제주도에 물고기가 비싼 이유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제주도는 자기의 바다도 하나도 지키지 못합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 지금 중국 배가 무슨 배냐면 바로 어선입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피싱이라고 보이죠? 피싱. 이 피싱이라는 뜻은 물고기를 잡는다는 뜻입니다. 네, 이게 카르고나 이런 거는 이제 물건을 선박한 그 배들이 지나가는 정도는 돼 있지만은 이 배들은요 다 중국 배예요. 자, 보세요. 중국 배. 자, 보이시죠? 지금 제주도와 얼마나 가까이 있는데 이 중국 배한테 지금 다 뺏기니까 물고기가 없는 거예요. 물고기가 이렇게 없다 보니까 제주도 물가가 올라가겠죠. 관광객도 못 오겠죠. 여기서 하나 지금 한국 배 보입니다. 자, 여기 하나 보입니다. 근데 떼거지로 있는 걸 한번 더 봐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떼거지로 있는데 얘네들은 누굴까? 중국입니다, 여러분. 자, 이거 지금 국가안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한국 배 한 척이 지금 있어요. 여기 나머지는 다 중국 애들. 어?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자, 옆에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자, 중국 배들이 이렇게 대한민국 이 영해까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다 덮고 있어요. 근데 나도 보는 거를 왜 해양 경찰은 못 볼까요? 나도 보는 거? 이 지금 주황색으로 보이는 게요, 다 중국 어선이에요, 여러분. 그리고 자, 한번 봐보세요. 한편 그 일본 얼마나 바다 깨끗합니까? 일본의 바다에 중국 배 있어요? 없습니다. 이 주황색으로 보이는. 자, 다 일본 배예요. 일본 배. 예? 일본에는 일본 배. 얼마나 깨끗합니까? 그런데 중국 배들이 이렇게 와서 물고기를 다 잡아 제껴놓으니 제주도는 물고기가 없는 것입니다. 새끼까지 다 싹쓸이 가는데, 야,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도지사 정신 차려. 너는 나라를 먼저 지켜야지. 네 지금 이상한 그 평화인권 헌장 그게 먼저가 아니야. 잘 들어봐. 어? 너 제주도나 잘 지켜봐. 네 이런 지금 이런 상황인데 불법 체류자한테 노동권을 보장한다고? 정신 차려, 오영훈.